우리가 한때는 성형수술은 여자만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성형수술이나 외모에 대한 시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물론 남자도 나이가 들면 눈꺼풀이 막 처져가지고 눈을 덮어서 일상생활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런 뭐 쌍꺼풀 수술이나 이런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은 젊은 남자들이 그런 이유가 아니라 외모에 대한 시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남자들이 왜 어, 이런 성형수술이나 시술을 하냐면 취직하기 위해서 한다고 합니다. 면접을 볼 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의 속은 알 수가 없으니 보이는 외모나 잘 관리해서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 어, 그런 미용에 남자들도 큰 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즉 사람의 내면이 어, 그 사람 자체가 얼마나 단단하고 옳은지보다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는 외모뿐만 아니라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와 같은 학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해서 좋은 대학을 가지는 못했지만 대학 가서 정신 차리고 열심히 공부를 해도 자신이 나온 대학의 레벨에 따라서 사람들은 자신을 판단합니다. 능력은 되는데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공부해라 공부해라 노래를 부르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겉모습으로 판단을 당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 그분이 누구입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늘과 땅을 만드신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도 겉모습으로 판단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사람들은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명절인 초막절의 중간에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앞부분에서는 이제 초막절이 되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어 많은 제자들을 만들라고 예수님의 동생들이 약간의 조롱이 섞인 충고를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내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올라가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아무 때나 너희 때기 때문에 너희들은 올라가라. 나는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도 결국 초막절의 중간에 예루살렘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아니, 이럴 것 같으면 같이 올라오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공식적으로 사람들의 주목을 끌면서 일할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드러나게 일하시면 더 큰 위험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앞으로 육 개월 후에 있을 유월절 절기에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셨다라고 십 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선포하시는 말씀은 어떨까요? 우리가 그 유명하신 목사님들 설교를 들을 때도 와, 설교 진짜 잘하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끔 만드시는 그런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설교를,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으면 어떨까요? 예수님의 말씀은 차원이 다른 말씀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율법 선생들과 다르게 권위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정확한 뜻을 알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을 보시면 마태복음 오 장부터 이제 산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시는 산상수훈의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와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는 패턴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옛사람에게 말한 바 너희가 들었으나 라는 뜻은 너희가 율법의 뜻은 이런 것이다 라고 율법 선생들에게 배웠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는 것은 내가 정확히 그 율법의 뜻이 무엇인지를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한 말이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다른 율법 선생들과 다르게 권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당연하죠. 율법을 주신 분이 설명을 해주니 다르죠. 율법 선생들은 쉽게 이야기해서 다른 사람이 쓴 책을 자기가 읽고 공부해서 가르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책을 직접 쓴 사람이 가르친다면 얼마나 더 그 가르침이 권위가 있고 확실하고 분명하겠습니까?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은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이 놀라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 아니, 이 사람은 학교도 다니지 않았는데 어떻게 글자를 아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학교도 다니지 않았는데 어떻게 글을 읽을 수 있느냐라는 뜻입니다. 학교도 다니지 못한 사람이, 율법을 전문적으로 배우지도 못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니 신기하구나, 또는 학교도 다니지 못한 사람의 말을 우리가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그런 조롱과 불신앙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의 불신은 이십칠 절에도 나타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메시아 그리스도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백마탄 왕자가 뚝 떨어지는 것과 같이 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디에서 자라셨는지, 예수님의 부모는 어떤 일을 하는지, 예수님의 형제들은 누구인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사람에게 없는 권위가 있고 병든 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도 겉모습만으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벌과 출신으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단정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겉모습이 아닌 내면을 보고 그 사람의 말과 행동과 삶을 보고 판단을 합니까? 아니면 겉으로 보이는 재산, 학벌, 외모로 판단을 합니까? 제가 마이애미에 있었을 때 이제 엘에이 쪽에서 목회를 하다가 마이애미로 오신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마이애미에 오니까 사람들 신경을 안 써서 참 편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엘에이는 예를 들어서 커피숍에 누가 들어오면 거기에 앉아있는 분들이 다 들어오시는 분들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싹 스캔을 한다고 합니다. 예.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었는지, 어떤 가방을 들었는지, 어떤 액세서리를 했는지, 어떤 차를 타는지 외모로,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눅들지 않기 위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것들로 자신을 꾸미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세상이, 이 모습이 세상의 모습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이처럼 내면, 우리의 영혼이 아닌 겉으로 눈에 보이는 곳에 현혹이 되고 겉모습에만 치중을 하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지는 않을까요? 눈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말이 있고 내용을 담을 형식이 중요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 우리의 내면은 신경 쓰지 않고 겉모습만 중요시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좀먹게 만듭니다. 우리의 인생을 중요하지 않은 것을 위하여 낭비하게 만듭니다. 교회 안에도 그런 경우가 있죠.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교회 안에서도 이제 사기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때문에 여러 성도들이 이제 물질적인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통적으로 그런 문제를 일으키시는 분들, 사기를 치시는 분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어떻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천사와 같다는 거예요. 천사와 같아요.
찬양도 어찌 그렇게 은혜스럽게 찬양을 하는지, 예. 기도를 해도 기도가 어쩌면 그렇게 절절히 가슴을 울리는 기도를 하는지, 이런 분이 선교를 한다고 도와달라고 하니, 예, 선한 마음으로 도와주었다가 어, 많은 것들을 날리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기꾼들이 다 겉으로는 천사 같은 분들이에요. 예. 겉으로 보기 악마 같으면 아무도 그렇게 예, 투자를 안 하겠죠. 따라서 우리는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느냐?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애쓰느냐 애쓰지 않느냐, 그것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는 사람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체가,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자기 자신의 영광을 구하려고 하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신경을 쓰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겉모습만 신경을 쓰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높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사람들에게 보이는 내 체면이 더 중요합니까? 겉모습에 신경을 쓰는 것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괜찮은 사람으로 보여야 하는데, 사람들에게 내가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야 하는데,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 이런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보이는 자신의 겉모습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은 자신의 겉모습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낮아짐으로 예수님이 높아진다면 기꺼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내가 바보같이 되어도 예수님만 드러난다면 기꺼이 바보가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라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했습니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인간적으로 볼 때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엄친아예요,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 완벽한 엄마 친구 아들. 예. 학벌로도 그 당시 당대 최고의 문화의 제자였습니다. 따라서 오늘날로 따지면 에스케이, 하버드 대학을 나온 사람이고 출신 성분으로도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 예. 학벌과 자기 그 가문만 돼도 어디를 가든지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 똥으로 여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죠. 예수님은 또 계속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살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은 겉모습을 중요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동안 몸이 마비된 환자, 환자를 고치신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삼 장을 보면 안식일에 한쪽 손을 못 쓰는 사람을 고친 후에 평소에는 원수 같았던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는 것을 부인하자 예수님은 너희들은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이 말이 그들에게는 되게 충격적인 말이었을 거예요. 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은 너희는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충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어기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해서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한다. 할례를 행하는 것도 일이잖아요. 그런데 안식일에 할례를 행하는 것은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할례는 이게 어, 맨살에다 상처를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자 생식기의 표피를 잘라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멀쩡한 사람에게 상처를 내고 또 멀쩡한 생살을 잘라버렸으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사람에게 그런 해를 주는 일을 하지만 나는 삼십팔 년 동안 병자 되었던 그 사람을 고치는 선한 일을 하였다. 그런데 어찌하여 사람을 상처를 주고 사람을 괴롭게 하는 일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아무 소리도 아니하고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나의 일에 대해서는 율법을 어겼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 참 자유와 생명을 주는 것, 어떤 것이 더 안식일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율법을 주신 뜻은 알지 못하고 그 율법을 기계적으로 지켰습니다. 그런데 왜 율법을 기계적으로 지켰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나요? 먼저 우리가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율법을 주셨습니다. 내가 아무리 율법을 지켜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가정교사라고 했습니다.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도 율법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율법을 통해서 알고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면서 우리는 세상과 구별이 되는 거룩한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은 내가 율법을 지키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율법을 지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그들을 욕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남을 정죄하고 비판할 때 소위 믿음이 없는 사람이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다라고 여겨지는 분들이 남들을 비판합니다. 왜? 나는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롭게 살기 때문에 너희와는 다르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정신을 깨닫고 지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율법의 형식만을 지키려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고 나 자신의 연약함, 나 자신의 죄성을 더 깨닫고 회개하며 예수님 닮기를 원하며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성경 지식이 더 있다고, 더 많이 눈에 보이는 봉사를 한다고, 더 오래 신앙생활을 했다고 눈에 보이는 겉모습으로 스스로 믿음이 있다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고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 책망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볼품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난다면 자신이 사람들에게 보이는 어떤 모습으로 자신에게 보이는지는 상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의 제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겉모습에 치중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고민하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고 나는 낮아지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기를 원하는 참 그리스도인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